안녕하세요. 중고차마당입니다. 이번 차는 지프사의 랭글러 3L 2.0 오버랜드 4도어 차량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도어가 아니고 5도어죠. 뒤쪽까지 트렁크 도어까지 따진다면. 자, 이 차 보면 지금 이 차가 길이적으로 보면은 중대형 SUV로 보이는데요. 저는 이 차를 시승만 해 봤을 뿐인데 이 모습 이런 측면을 보면은 그 와일드, 필드 이런 데 나가셔서 자연에 이렇게 운전하시는 타입. 근데 이 차가 지금 휘발유차라 승차감이 상당히 생각보다 좋은 것 같아요. 그 승용차보다는 좀 SUV 맛이 나긴 하는데 SUV 경유 차량 같지는 않고요. 상당히 정숙하고 뭐 드라이빙 하는데 승차감 같은 그런 부분이 예상외로 이 차만 봐서는 좀 뭉틱하니 그냥 찝차, 지프사의 찝차. 요거 보면 제가 그런 생각이 나더라고요. 군용 차량 있죠. 여기서 흰색인데 군용 그 청색이라든가 이런 국방색이라든가 아니면 그 얼룩덜룩 예비군복 색상 요렇게 뭐 도색만 하면 자연적인 그 군용 차량 같은 느낌이 확 와서 닿네요. 그 승차할 때도 보면은 그렇게 승차감이 뭐 찝차 같이 옛날 구형, 통상적으로 생각하는 지프차 같은 그런 느낌은 안 들더라고요. 그래서 일반적인 SUV하고 똑같아요. 실내에서 운전을 해보니까. 근데 외관 모습은 가장 전형적인 오프로드용 차같이 보이시죠. 요 차, 요 외관은 지금 단점을 잡아낼 포인트는 없는 것 같아요. 완전 무사고고요. 성능검사 올 100점짜리 차량. 또 2019년 5월 27일 2019년형이고요. 이렇게 보시고요. 차 정말 깨끗해요. 이런 멋을 부리는 뭐 나이 드신 분들도 이런 차를 선호하시는 분이 있고요. 그 카우보이 모자 쓰시고 <laughs> 이렇게 하시는 분들께 저희 동네 한 분 계셔요. 이 아주 구형 올드한 2000년 이전에 이 랭글러를 타시고 이렇게 뭐 카우보이 모자 쓰시고 동네 한 바퀴 도시는 그런 분이 계시는데 그 생각도 나고 하네요. 외관 지금부터는 가깝게 다가서서 찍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앞 범퍼가 거의 25cm 정도, <laughs> 여기서부터 이 번호판부터 해서 이 그릴 앞에까지 25cm 정도 되고요. 이렇게 범퍼에 안개등이 있고요. 그 다음에 헤드라이트 이렇게 생겼고, 그릴 상태에 한 바퀴 전부 다 깨끗하게 한 바퀴 전체 가깝게 30cm 근거리에서 찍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좌측 휠 상태 보세요. 휠 완벽하고요. 스크래치 없습니다. 휠 커버는 휠 캡이죠. 커버가 아니라 휠 캡은 이렇게 지프 로고 찍혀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보면 오프로드용 같이 이렇게 타이어가 좀 미끄러짐 방지, 이게 윈터용이라고 보기보다는 오프로드용 타이어 개념인 것 같아요. 저는 이런 쪽은 잘 몰라요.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이게 가격이 맞아서 매입을 하고 시승 좀 하고 다 점검하고 완전 무사고 성능 검사 all 100점 이런 차입니다. 외판에 스크래치 문콕 아예 없어요. 스크래치 문콕이 날 간격 자체가 안 되겠네요. 발판이 있어서. 자, 왼쪽 운전석 도어 상태 보시고요. 그 다음에 뒤쪽 도어 상태 좀 튼튼하게 보이게 이런 식으로 내측에 장착되죠. 승용차들은. 이렇게 여기는 문콕 방지용 테이프, 실리콘 테이프가 붙어 있고요. 차는 1m 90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뒤쪽 타이어하고 휠 상태 보실게요. 뒤쪽 휠 스크래치 없어요. 이렇게 깨끗하죠. 그 다음에 타이어 트레드도 보시면은 이렇게 이 높이가 상당히 높아요. 그런 좀 보시고요. 주유구도 열어봐 드릴까요? 이렇게 먼지 여기 상품 맛집에서 이런 데는 좀 빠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고 제가 다 청소하고 관리하기는 좀 너무 벅차고요. 뒤쪽에서 자세 완전 전형적인 지프 와일드 오프로드용 차 깨끗해요. 어디 이렇게 찍히거나 긁히거나 그런 부분은 없습니다. 예비 타이어는 이게 뒷도어에 이렇게 잠겨 있고요. 5도어네요. 뭐 4도어가 아니라 이렇게 생각하시고요. 썬팅 깨끗하게 고급 썬팅 돼 있고요. 19년형 주행거리를 말씀을 안 드렸네요. 주행거리는 계기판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이쪽에 우측 뒤쪽 휠인데요.
저는 되게 단점은 꼭 말씀을 드리죠. 여기 스크래치가 좀 있어요, 중간에. 요거는 단점인데 요거 커버를 좀 어떻게 할 수 있을지는 모르는데 전체 휠 복원하기는 좀 그렇고요. 애매하고요. 단점이라 말씀을 드려요. 그 다음에 뒤쪽 타이어 트레이드는 다 똑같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손톱 스크래치 예방 테이프 아직 그냥 붙어 있고요. 우측 요거 VIP석이라고 표현을 할게요. VIP용은 아니잖아요. 자가 운전용인데 VIP석도 깨끗하고 그 다음에 동승석 쪽도 깨끗하고 완전 무사고차예요. 그냥. 자, 2019년식인데도 고전적인 맛을 내기 위해서 이렇게 안테나 있는 차들, 여러분들 2020년 전에는 보셨지만 최근에 안테나 있는 차들은 못 보셨을 거예요. 군용은 아마 안테나가 이런 용이 아니라 전용 무전용 저게 있겠죠. 그 안테나가. 자, 앞쪽 타이어 트레이드 보시면 그냥 뭐 90%는 넘습니다. 여기 엣지 부분에 그걸 보면 중앙은 어차피 여기 이 부분을 보시면 돼요. 여기 아직 살아있다. 근데 이 부분까지 마모가 되면 그때 타이어는 교환을 해야 되죠. 그래서 타이어는 지금 90% 이상 된다는 거 보신 거고요. 우측의 휠 상태 스크래치 없어요. 그럼 휠 스크래치가 VIP석 뒤쪽, 운전석 뒤쪽 휠 하나만 중간에 이렇게 살짝 조금 휠이 스크래치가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지금 타이어를 이렇게 꺾어 놨으니까 여기 안쪽에 한번 보이시는 대로 약간의 부식은 있는데 이걸 부식으로 보지는 않습니다. 성능 검사상 부식이라고 하지 않고요. 모든 차는 1, 2년 되면 저 정도 부식은 그 빨간색 저것이 많이 많이 부식이 돼서 속살까지 이렇게 들어갔을 때 성능 검사상 저거를 표기를 해요. 부식으로. 그래서 이 차는 19년형이기 때문에 부식은 절대 없는 거고요. 하체도 깨끗해요. 나름대로 그렇게 이해를 부탁드리고요. 지금부터는 실내 촬영 들어가겠습니다. 자, 운전석 도어고요. 자, 도어도 그 와일드한 맛이 납니다. 도어 잠김 버튼, 사이드 미러 조정 버튼 그렇고요.
시트 보시겠습니다. 시트 사용감, 운전석 시트 사용감 보시고요. 운전석에 앉겠습니다. 자, 이쪽에 동승석 시트 상태 보시고요. 깨끗해요. 바닥에 뭐 묻어있긴 이게 왁스를, 가죽 왁스를 이렇게 발라줘야 되는데 우리 상품 맛집에서 좀 제대로 좀 부족하게 됐네요. 동승석 도어상에는 메모리 세팅 버튼이라든가 이런 거는 없어요. 그렇고 앞에 대시보드 보면은 이런 식으로 직각으로 이렇게 된 게 특징이고요. 지프 핸들 상태, 사용감 그대로 영상에서 보시는 대로. 근데 좀 이게 상품 맛집에서 이런 데를 깨끗하게 해줘야 차가 깔끔하게 보이거든요. 제가 이렇게 촬영할 때 지금 어차피 제 손으로 들고 촬영을 하기 때문에 너무 가깝게 찍다 보니까 이런 먼지 같은 거, 여기 지문 같은 거, 이게 다 지저분하게 보일 수가 있어요. 근데 사실 이런 데를 보시고 차량이 어느 정도 깔끔하고 깨끗하냐 이런 거는 판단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단순하게 지저분하게 보였을 때 실제 보시는 거고, 육안으로 보는 거하고 요 화면으로 보는 거하고는 뭔가는 크게 벗어나진 않긴 하지만 그래도 차별화는 되더라고요. 그런 거 감안하시고요. 사물함이고요. 요게 먼저 번에 변경되기 전에 상품 맛집에서 상품화가 된 차량으로 보시면 되시고요. 자, 시동을 걸고요. 조금 더 보실게요. 오른쪽 손으로 이제 시동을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오늘 이 차를 촬영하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채널을 하나 더 만들어서 일반 저가형 차들만 여러분들이 탁송 받으셔서 그 저가형 차들은 전부 가능한 전부 저가형에 대해서 이 새로 만든 채널에 대해서는 일반 차량 저가형 모두 제시를 드리고요. 여러분들이 탁송 받으셔서 3일 타보시고 반납 가능한 방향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유리 직각이고요. 네, ECM 룸미러 있고요. 블랙박스 있고요. 지금 전원 방전을 위해서 전원은 빼놨어요. 그 다음에 이 기능 사용 방법은 제가 다 몰라요, 솔직하게. 이 차 소개도 처음 드리는 거고요. 요게 아마 오픈하는 이게 레버죠, 레버. 이 자체를 신형 그 썬루프식으로 오픈하는 게 아니라 <laughs> 문을 탁 열고 여는 식 방식.
자, 요거, 자, 지프답게 진짜 오리지널 지프죠. 요즘에는 SUV라고 표현을 하는데 Sports Utility Vehicle에서 SUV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실제는 지프사에서 이 SUV를 만들면서 이 지프라는 명칭으로 그냥 제조사를 만들다 보니까 이 SUV는 예전에는 그냥 지프였어요. 통칭이 지프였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기어 변속봉 보시면요, 2륜, 4륜 auto, 4륜 파트타임, neutral, 4륜 low, 이렇게 이게 맞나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워밍업이 돼서 지금 소리가 뚝 떨어졌습니다. Parking, R, N, 드라이브, 수동 모드, 요거는 auto죠. Auto 갈 때는 2륜으로 보시고, 2륜으로 요거 auto로 갈 때도 4륜 기어 변속 해놓으면 4륜으로 작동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주행 시에는 이 승차감 이런 거는 아주 정숙했어요. 자, 계기판 모니터 먼저 보시죠. 모니터가 8인치보다는 커요. 8인치보다는 정사각형 형식이고요. 지금 에어컨이 자동으로 켜져서 시원한 바람 나오고요. 계기판 보실게요. 일반 차량에서 이런 계기판은 좀 처음 보시죠. 뭐 제가 소유해보지 않고 지금 RPM은 800 RPM 정도, 휘발유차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크루즈 세팅 버튼이네요. Cruise control, 이쪽은 음향 관련 세팅 버튼, 여기는 공조 시스템, 오디오 시스템이 여기서 저기 막 driver seat 뭐 요런 거 보면은 영어로 다 돼 있는데, 요거를 전부 다 한 번씩 사용을 해 보셔야 되겠죠. 이거 랭글러, 지프 랭글러를 고려하시는 분은 아마 다 아실 것 같아요. 저만 모르고. 중고차 딜러 맞아? 맞아? 중고차 딜러? 랭글러는 처음이니까요. 여러분들도 뭐 그렇다고 랭글러 지금부터 배우면 되는 거고. 자, 계기판이 이렇게 변하네요. 후진기어 변속하니까. 그러면 요거는 센서에 의해서 around view 기능, 안전 그 센서 기능이죠. 이렇게 후방 카메라는 깔끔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parking 모드로 다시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잠김 버튼 위아래로 이렇게 하네요. 이게 누르는 게 아니라 내렸던, 이건 미디어 기능, 미디어 요거 볼게요. AUX 단자, USB 단자 있고, 아, 요 정도, 요 정도만. 뭐 제가 버튼 보고 설명드리는 거지 제가 알아서 설명드리는 건 아니에요.
자, 앞좌석에서 내려서 앞좌석 전체 전경 담아보겠습니다. 참 괜찮아요. 타보니까 차가 소형도 아니고 중대형으로 보셔야 될 거예요. 길이 자체로 보면은. 그리고 좌우 폭도 좁진 않아요. 일반 차에 비해서. 뒷도 이 폭은 아주 좁습니다. 자, 뒷좌석에 올라서 한번 실내 보시도록 할게요. 자, 여기는 이렇게 지금, 자, 뒷좌석에서 앞열 보는 전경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참 공조 시스템이 이렇게 열었다 닫았다 하는 방식이네요. 열었다 닫았다. 뒷좌석 바닥 상태. 19년형이기 때문에 주행거리를 제가 아마 안 봐드렸네요. 그 다음에 자, 이게 오픈카답게 얘를 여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얘를 열면 요게 전체 지붕을 여는 거죠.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조작은 안 해봤어요. 조작도 안 해보고 그 차량 설명을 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랭글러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은 어차피 뭐 패스하실 거고요. 자, 주행거리 12만 6,351km입니다. 트렁크. 아, 이래서 4도어라고 표현이 되는 거네요. 트렁크예요. 지금 뒤쪽에서 차량 이동 이렇게 해서 좀 소란한 거는 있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 요것도 아마 열 수 있는 걸로 알고, 이렇게 열립니다. 위쪽으로. 이게 5도어지, 5, 6도어네, 6도어. 요것도 도어로 치면은 6도어, 5, 6. <laughs> 자, 요거 폴딩 되면 차박용 되고. 참, 차는 멋지네요. 이 차체 뒤틀림 뭐 이런 거를 오프로드용이 있다 보니까 그런 강성을 높이기 위해서 이렇게 돼 있다고 보시면 되고, 견인고리 보시고요. 견인고리 지금 에어컨 때문에 물이 휘발유 차고 해서 연소되는 물이 뚝뚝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 트렁크 닫겠습니다. 바닥도 열어볼까요? 자, 바닥 깨끗해요. 19년식이라 깨끗한 거예요. 뭐 별다른 거 없습니다. 윗도어를 닫고요. 윈도우를 닫고, 타이어 때문에 안 닫히잖아요. 요거 예비 타이어 때문에 이렇게 하면은 뒷도어 잠긴 거고 트렁크 잠긴 거죠. 자, 이제 엔진룸 열어보겠습니다.
랭글러도 젊은 층들이 많이 좋아하시고, 또 간혹 연세 드신 분들이 멋 부리는 용으로 좀 많이 찾으시는 경우가 있긴 해요. 근데 이게 사실 잘 팔릴까 이런 신경 때문에 제가 매입을 많이 주저했었던 차예요. <laughs> 자, 지금 일반 차량 생각하듯이 후드 레버 찾았었고요. 요거, 그 다음에 후드 열려니까 요거 이렇게 <laughs> 참, 그 다음에 어떻게 열어, 요거죠, 요거. 자, 후드 열겠습니다. 요게 후드 여는 게, 자, 후드 열었고요. 후드 연 상태에서 요 엔진룸 보시면은 지금 먼지는 좀 안 좋죠. 요게 그 상품 맛집 특성이에요. 깨끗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여기 올렸으면 되는데, 올렸으면은 또 팔아야 되는데 사실 분한테 가슴 아플까봐 안 올랐을게요. 엔진 소리 휘발유고 아주 정숙합니다. 깨끗해요. 주행거리 10만 킬로 정도 보시면 되고 깨끗합니다. 먼지만 좀 안 졌을 뿐 상품 맛집에서 이런 거 신경을 써주면은 차가 더 돋보여요. 네, 이런 거 제가 다 해야 되고 일은 벅차고 또 직원들도 다 자기 차를 갖고 있어서 이거 해줘 하면 좀 많이 도와주는 친구도 있고요. 엔진 상태 어쨌든 엔진 상태 깨끗하고 완벽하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요것도 잠그려면요, 이렇게 올려주고 이렇게 하고 하고 잠기고 왼쪽 오른쪽. 완전 옛날 구형 저기 군대 갔을 때 저기 대대장님이 타시던 지프, 그 미운 대대장. 자, 요렇게 지프 전체 모습 한 바퀴 더 돌아보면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괜찮아요. 이게 타보니까 괜찮더라고. 타보지 않으면 몰라요. 자, 그래서 아마 친구들하고 랭글러 차 타보신 분들이 이런 거 아마 고려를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만 맞을 거예요. 일반 SUV가 금방 안 뛰어서 저 뒤에 차, 저런 차들을 찾으시는 분들은 이런 차하고는 어울리지 않겠죠. 맞지 않겠죠. 그런데 실제 시승해보면 좋아요. 깨끗해요. 승차감이 좋다. 생각보다 기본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저기보다는 차가 좋더라. 이렇게 모습 찍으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